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삼 일 서울 여의도 한 호텔. 씨아이에이 요원이 제 앞에 사진 한 장을 던졌습니다. 이게 뭐죠? 사진 속에는 김정은이 쓰러져 있었습니다. 입에서 피를 흘리며 축하합니다. 당신이 성공했어요. 저는 사진을 찢어버렸습니다. 저는 안 죽였습니다. 알아요. 당신 언니가 죽였죠. 심장이 멎었습니다. 요원이 또 다른 사진을 꺼냈습니다. 제 언니가 김정은의 집무실에서 물병을 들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당신 언니 지금 평양 어디 있는지 아세요? 수용소에서 죽었다고. 거짓말입니다. 당신 언니는 지금 김정은 바로 옆에 있습니다. 컴퓨터 화면에 씨씨티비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제 언니가 은쟁반을 들고 집무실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쟁반 위에는 오천 달러짜리 물이 놓여 있었습니다. 당신 언니는 칠 년 전부터 중국 정보부 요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 언니가 김정은을 암살하기 위해 심어놓은 미끼였습니다. 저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요원이 유에스비를 꺼냈습니다. 이걸 보세요. 영상이 재생됐습니다. 이천십 년 이월 십오 일 제가 호위사령부에 지원하기 한 달 전이었습니다. 한 여자가 우리 집에 찾아왔습니다. 오 년간 소식이 끊겼던 언니였습니다. 어머니가 울면서 언니를 껴안았습니다. 어디 갔었니? 너 죽은 줄 알았어. 언니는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 밤 언니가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민지야, 너 경호원 되고 싶지? 언니 무슨 소리야? 나는 평양음악대학 갈 거야. 안 돼, 너는 호위사령부에 가야 해. 언니의 눈빛이 이상했습니다. 차갑고 날카로웠습니다. 김정은 옆에 가야 해. 그 괴물 옆에. 왜? 복수하려고. 언니가 옷을 걷어올렸습니다. 등에 화상 자국이 가득했습니다. 이천오 년 나는 김정은에게 끌려갔어. 그때 그는 스물두 살이었고 나는 열여섯이었어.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여섯 개월간 지옥을 경험했어. 그리고 탈출했어. 중국으로. 그럼 지금은 중국 정보부 요원이야. 그리고 이제 복수할 거야. 언니가 제 어깨를 잡았습니다. 내가 들어가. 내가 네 눈이 돼줘. 그가 뭘 먹는지, 뭘 마시는지 모든 걸 내게 알려줘. 그럼 언니는?
나는 그 정보로 그를 죽일 거야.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싫어. 나는 그런 거 못해. 언니가 제 턱을 잡았습니다. 민지야, 너도 당할 수 있어. 내가 예쁘잖아. 그 괴물 눈에 띄면 끝이야. 그날 밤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호위사령부에 지원서를 냈습니다. 이천십 년 삼월 일일 저는 평양 만수대 지구당 청사 삼 층에 섰습니다. 스물두 살이었고 북한 최초의 여성 특급 경호원이었습니다. 선임이 저를 김정은 집무실 앞으로 데려갔습니다. 여기가 내 초소다. 명심해라. 보고 들은 것은 무덤까지 가져가야 한다. 바로 그때 집무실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한 여자가 울면서 끌려 나왔습니다. 스물다섯쯤 돼 보였습니다. 치마는 찢어져 있었고 머리는 헝클어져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멍이 가득했습니다. 두 명의 남자 경호원이 그녀의 팔을 잡고 끌고 갔습니다. 저는 선임에게 물었습니다. 저 여자는 누구입니까? 선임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모르는 게 약이다. 입 닥쳐. 그날 오후 저는 처음으로 김정은을 봤습니다. 키 백칠십 센티미터, 몸무게 백이십 킬로그램쯤 돼 보였습니다. 까만 인민복을 입고 담배를 피우며 복도를 걸어왔습니다. 저는 차렷 자세로 경례했습니다. 충성. 그가 저를 보더니 멈춰섰습니다. 새로운 경호원? 그렇습니다, 원수님. 그가 제 얼굴을 빤히 쳐다봤습니다. 오 초, 십 초, 이십 초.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이름이 박민지입니다. 그가 싱긋 웃었습니다. 예쁘네. 그리고 집무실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선임이 제 어깨를 쳤습니다. 조심해. 원수님이 관심 보이면 넌 끝이야. 그날 밤 저는 언니에게 몰래 편지를 썼습니다. 언니, 나 첫 출근했어. 그 괴물을 봤어. 끔찍해. 빨리 끝내자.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여전히 김정은 집무실 앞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오월 삼일 그날 오후 한 시 특별 요리사 박영희가 은쟁반을 들고 왔습니다. 저는 그녀를 알고 있었습니다. 김정은의 식사를 책임지는 사람이었죠. 오늘은 들어가도 됩니까? 박영희가 물었습니다. 저는 무전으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들어가셔도 됩니다. 그런데 박영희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같이 들어갈래요? 원수님이 당신도 부르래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박영희를 따라 집무실에 들어갔습니다. 김정은이 책상에 앉아 있었습니다. 식사 시간입니다, 원수님. 박영희가 쟁반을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흰 천을 걷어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쟁반 위에는 랍스터 두 마리, 송이버섯 한 접시, 캐비어 한 통, 그리고 두툼한 고기 세 덩어리가 놓여 있었습니다. 일본 고베 와규입니다. 한 근에 이백 달러예요. 박영희가 설명했습니다. 이백 달러. 북한 노동자 한 명이 일 년간 버는 돈이었습니다. 김정은이 포크를 들어 고기를 한입 베어 물었습니다. 씹었습니다. 오 초? 그러더니 뱉어냈습니다. 맛없어. 다시 가져와. 박영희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원수님. 쟁반을 들고 나갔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방금 뱉어낸 고기. 그것이면 우리 가족이 한 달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김정은이 저를 봤습니다. 너 고향이 어디지? 함경북도 청진입니다. 거기 요즘 배급 잘 나오나? 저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잘 나옵니다, 원수님. 사실은 세 개월째 끊긴 상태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일기장에 모든 걸 적었습니다. 그리고 편지로 고향 집에 보냈습니다. 언니에게. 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김정은 개인 경호팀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었지만 북한에서는 그냥 목요일이었습니다. 그날 오전 십 시 스위스에서 특별 화물이 도착했습니다. 저는 화물 검수 임무를 받았습니다. 나무 상자를 열었습니다. 안에는 작은 유리병 쉰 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라벨에 영어로 쓰여 있었습니다. Swiss Alpine Glacier Water Premium Collection. 저는 수입 서류를 확인했습니다. 한 병 가격 오천 달러, 총 이십오만 달러어치였습니다. 북한 노동자 오백 명이 일 년간 벌어야 하는 돈이었습니다. 저는 그 물을 김정은 집무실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그날 오후 김정은이 그 물을 꺼내 마셨습니다. 뚜껑을 따고 벌컥벌컥 마셨습니다. 십 초 만에 한 병을 다 비웠습니다. 아, 시원하다. 그리고 빈 병을 쓰레기통에 던졌습니다.
오천 달러가 쓰레기통에 들어갔습니다. 저는 그날 밤 몰래 쓰레기통에서 그 병을 꺼냈습니다. 라벨을 떼어 일기장에 붙였습니다. 그리고 편지에 적었습니다. 언니, 그가 매일 오천 달러짜리 물을 마셔. 한 병을 십 초 만에. 같은 시각 청진에서는 사람들이 빗물을 받아 마시고 있어. 언니, 빨리 해. 나 더 이상 못 견디겠어. 편지를 보낸 지 일주일 후 답장이 왔습니다. 민지야, 조금만 더 참아. 곧 끝나. 이천십오 년 이월까지만 정보 모아줘. 그때 내가 움직일게. 그리고 너도 나올 수 있게 해줄게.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언니가 구체적인 날짜를 정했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삼 일 금요일 밤 십일 시였습니다. 저는 야간 근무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집무실 안에서 호출벨이 울렸습니다. 저는 문을 두드렸습니다. 원수님, 박민지입니다. 들어와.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김정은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에는 위스키 잔이 들려 있었습니다. 문 닫아. 저는 문을 닫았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박민지, 내가 여기 온 지 몇 년이지? 오 년입니다, 원수님. 오 년 동안 충성스럽게 일했어. 나는 너를 믿어. 그가 일어나 제 앞으로 걸어왔습니다. 술 냄새가 났습니다. 너 결혼했나? 아닙니다. 애인은? 없습니다. 그의 손이 제 어깨에 올라왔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나랑 사귀자. 저는 뒤로 물러섰습니다. 원수님, 저는 싫어. 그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습니다. 싫으면 내 가족을 수용소에 보낼 수밖에 없는데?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그 순간 복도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급한 발소리였습니다. 똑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 원수님, 긴급 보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혀를 찼습니다. 들어와. 경호원이 헐떡이며 들어왔습니다. 중국 대사가 긴급 면담을 요청했습니다. 지금 당장. 김정은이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가봐야겠네. 민지야, 내일 다시 이야기하자. 저는 경례하고 나왔습니다. 복도에서 다리가 풀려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언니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습니다. 언니, 더 이상 못 기다려. 내일 당장 움직여. 안 그러면 나 끝이야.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 일 토요일 오후 두 시였습니다.
저는 평소처럼 집무실 앞에 서 있었습니다. 손에 땀이 났습니다. 오늘 언니가 움직이는 날이었습니다. 오후 이 시 오십 분 복도 끝에서 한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하얀 위생복을 입고 은쟁반을 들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오자 얼굴이 보였습니다. 언니였습니다. 십 년 만에 보는 언니였습니다. 언니는 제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입모양으로 말했습니다. 미안해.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언니가 신분증을 보여줬습니다. 당 중앙위원회 특별요리사 리혜경 가짜 신분증이었습니다. 저는 무전으로 보고했습니다. 특별요리사 리혜경 동무 식사 배달 왔습니다. 들여보내. 저는 문을 열었습니다. 언니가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쟁반 위에는 김정은이 매일 마시는 오천 달러짜리 물이 놓여 있었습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귀를 기울였습니다. 식사 시간입니다, 원수님. 그래, 나. 물병 따는 소리. 물 따르는 소리. 원수님, 오늘 물은 특별히 알프스 빙하수입니다. 그래, 한번 마셔볼까? 꿀꺽꿀꺽. 물 마시는 소리. 십 초의 침묵. 그리고 쿵. 무언가 쓰러지는 소리. 원수님, 원수님. 언니의 비명소리. 저는 문을 박차고 들어갔습니다. 김정은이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입에서 거품을 물고 언니가 저를 봤습니다. 민지야, 이제 나가자. 하지만 바로 그때 김정은이 눈을 떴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웃고 있었습니다. 연기 어땠어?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놀랐지? 나도 연기 좀 할 줄 알아. 그가 물병을 들어 보였습니다. 이거 그냥 물이야. 청산가리 같은 건 없어. 언니가 뒤로 물러섰습니다. 어떻게? 내 편지 다 읽었어. 오 년치 전부. 심장이 멎었습니다. 김정은이 책상 서랍을 열었습니다. 안에서 편지 뭉치를 꺼냈습니다. 제가 오 년간 언니에게 보낸 편지들이었습니다. 너희 우체국장, 내 사람이야. 오 년 전부터. 언니가 주저앉았습니다. 그럼 처음부터? 그래. 다 알고 있었어. 내 언니가 중국 스파이라는 것도, 너를 심었다는 것도, 모든 계획을 다 알고 있었어. 김정은이 저를 봤습니다.
근데 민지야, 너는 진심으로 일했더라. 거짓말 같지만 너는 정말 충성스러웠어. 그래서 살려주려고 했는데. 그가 권총을 꺼냈습니다. 내 언니가 오늘 움직일 줄은 몰랐네. 총구가 언니를 향했습니다. 저는 소리쳤습니다. 안 돼. 제 손이 허리춤 권총으로 갔습니다. 뽑았습니다. 김정은을 향해 겨눴습니다. 원수님, 총 내려놓으세요. 김정은이 웃었습니다. 민지야, 너 정말 쏠 거야? 아, 쏩니다. 그럼 내 부모님은? 청진에 계시잖아. 저는 방아쇠에 힘을 줬습니다. 이미 각오했습니다. 바로 그때 창문이 박살났습니다. 밧줄 타고 사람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검은 옷 가면 총, 특수부대였습니다. 하지만 북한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팔짱에는 중국 국기가 붙어 있었습니다. 총소리, 김정은의 경호원들이 쓰러졌습니다. 한 남자가 저를 잡아끌었습니다. 빨리. 언니도 끌려갔습니다. 밧줄을 타고 창문 밖으로, 옥상으로. 헬기 소리. 중국군 헬기였습니다. 타라는 손짓. 저는 헬기에 올랐습니다. 언니도 올랐습니다. 헬기가 떴습니다. 아래로 평양이 보였습니다. 제가 오 년간 지옥처럼 지켜온 그곳이. 언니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민지야. 널 이용했어. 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헬기는 북쪽으로 날아갔습니다. 중국으로. 그리고 삼 일 후 우리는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영상이 멈췄습니다. 저는 호텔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씨아이에이 요원이 노트북을 닫았습니다. 이제 이해하셨나요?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이용당한 거였군요. 맞습니다. 하지만 당신 언니도 이용당했어요. 무슨 뜻이죠? 요원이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당신 언니를 중국 정보부에 넣은 사람. 실은 씨아이에이 요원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우리가 당신 언니를 스파이로 만들었고, 당신 언니가 당신을 미끼로 썼고, 당신이 오 년간 정보를 모았습니다. 그 정보는 지금 전 세계 언론에 공개될 겁니다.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럼 결국 저는 미국의 말이었던 거네요. 아닙니다. 당신은 증인입니다. 요원이 카메라를 제 앞에 놓았습니다. 이제 당신이 할 일은 전 세계에 김정은의 식탁을 증언하는 겁니다.
오천 달러짜리 물, 이백 달러짜리 고기, 쉰 개의 생굴. 그가 매일 뱉어낸 음식들. 그걸 북한 주민들이 알게 하는 겁니다. 그럼요. 혁명이 일어납니다. 저는 카메라를 켰습니다. 빨간 불이 들어왔습니다. 녹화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김정은의 경호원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그의 식탁 위에서 본 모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천 달러짜리 물 이야기를, 이백 달러짜리 고기 이야기를, 그가 한입 먹고 뱉어낸 음식 이야기를, 같은 시각 청진에서 굶어 죽어간 사람들 이야기를. 세 시간 후 촬영이 끝났습니다. 요원이 말했습니다. 이 영상은 내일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 유튜브, 씨엔엔, 비비씨, 전부. 제 언니는요? 지금 평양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진짜로 끝냅니다. 저는 창밖을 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언니, 성공하길 빌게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목숨 걸고 가져온 이야기를, 김정은의 식탁 이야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퍼뜨려 주세요. 북한 주민들이 알게 해주세요. 그들의 지도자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감사합니다.